안녕하십니까, 캄보디아 프놈펜입니다. 지난 한 주 관공서에서 저희 현장을 방문했지만 별다른 이야기는 없었고 저희는 순탄히 계속 공사를 이어갔습니다. 현재 1층 골조 지지대를 제거하고 지금 현장 사무소를 1층 로비 쪽으로 건물 안으로 옮길 계획이며 3층 바닥 거푸집 공사는 마무리하였습니다. 지하 진입로 공사 겸 새 담장 공사를 위해 왼쪽 이웃에게 담장 제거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요청하였으나 이 옆집도 분쟁 중인 오른쪽 이웃들에게 배웠는지 돈을 요구하면서 공사 추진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 담장은 전 주인이 설치한 것으로 법적으로 따지면 저희 소유임에도 제거 공사를 거부해 위로금 차원의 돈을 주겠다고 전달하였으나 아직까지 이들 가족끼리도 합의점을 찾지 못해 마냥 기다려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조만간 합의점을 찾아 공사 진행되겠지만 캄보디아에서 돈 한번 잘못 주면 줄줄이 사탕이 되는 것 같습니다. 금주는 열악한 캄보디아 도로 사정과 자동차 산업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원래 캄보디아 지형은 험준한 산악이 없으며 국민 대부분 평지에 살고 있어 산악이 많은 한국처럼 난해한 도로 공사도 터널 같은 것도 아예 없습니다. 복받은 나라이지요. 국토의 대부분이 평지이다 보니 오토바이와 같은 운송수단이 기본이 되었고 사륜 자동차는 상대적으로 낮은 보유 수준입니다. 캄보디아 국토 면적은 남한의 2배인 18만 평방킬로미터로 도로 길이는 5만 3천 킬로미터입니다. 이 중 도심과 국도를 잇는 도로 13,000 킬로미터는 거의 포장되었으나 아직 4만 킬로미터에 달하는 지방도는 지금도 중국, 일본, 한국 등의 원조 자금으로 밤낮으로 포장공사를 하고 있으며 도로 포장률은 약 60% 수준으로 지방으로 가시면 비포장 도로를 피할 수는 없습니다. 지방 한번 다녀오면 차가 엉망이 됩니다. 이 나라는 자동차를 생산하고 있지 않으며 모든 차는 수입이 되는데 2019년 한 해 기준 중고차 포함 110만 대가 수입되었고 이 중 65만 대가 팔렸으며 대부분 오토바이가 53만 대로 82%를 차지, 약 9만 대가 승용차, 15,000대가 상용차 수준이었습니다. 교통부 집계 현재까지 등록된 캄보디아의 차량 대수는 총 610만 대 정도이며 그중 툭툭이라는 3륜차 포함 오토바이가 86%로 520만 대이고 순수 4륜 자동차는 92만 대로 약 15% 정도입니다.
인구 1000명당 원동기 포함 차량 대수는 55대로 세계 수준의 약 135위 정도이며, 참고로 한국은 34위로 2400만 대의 차량을 보유하고 있고 인구 1000명당 478대 정도입니다. 현재 캄보디아의 자동차 판매는 연간 9만 대로 이 중 7만 대 정도는 중고차이며 2만 5천 대 정도가 새 차로 약 30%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수치는 과거에 비해 비약적으로 발전한 것이며 2030년 정도가 되면 전체 시장의 약 70%는 중고차가 아닌 새차 구매로 바뀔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의 열악한 도로 사정으로 대부분 SUV 등과 같은 차체가 높은 차량을 선호하며, 원산지 기준 차량 점유율을 보면 오토바이의 95%, 승용차의 65%가 일본 제품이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자랑하고 있는데, 이중 토요타가 전체 차량의 50% 이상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모델로는 대형차인 경우 렉서스 시리즈이며 소형차는 하이브리드 프리우스, 이 두 모델이 캄보디아인에게 가장 좋아하는 차입니다. 현재 등록된 승용차의 구성은 97%가 중고차이고 21%가 신차입니다. 캄보디아는 차량 수입에 대한 명확한 정책이 없는 아시안 국가들 중 유일한 나라로 15년 이상의 연식이 오래된 중고차는 수입 관세가 매우 낮고 신차는 상대적으로 관세가 높아 자연스럽게 중고차 시장만 성장하였는데, 차량 수입업자들은 폐차 직전에 중고차만 수입하려다 보니 심각한 공해 유발과 잦은 고장으로 인한 도심 교통정체와 치명적 사고 등으로 많은 사회적 문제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이 불합리한 세금 제도가 개선되기는커녕 오히려 2017년도부터 신차 수입 관세를 더 올리면서 엇박자를 내고 있으나, 이와는 반대로 신차 판매를 늘리기 위해 수입업체들은 관세를 낮추기 위한 방법으로 국내 조립 생산을 하기도 하고 수입 모델을 단순화하기도 하며 차량 내 옵션을 줄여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차에 부과되는 세금 내용을 보면 기본 수입 관세, 특별소비세, 부가가치세 이 세 가지 기본 세율 이외에도 환경세, 교육세 등 캄보디아의 모든 종류의 세금이 다 붙어 있는 듯 합니다. 한 대의 수입차에 붙는 세금은 수입 가격의 기준 경차의 경우 약 120%, 승용차는 145%에서 최대 170%, 상용차는 85%의 세금이 부과되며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상용차의 경우는 60%, 승용차는 약 한 130%의 세금이 부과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고자 한국에서 현대 산타페가 기본 옵션으로 3,500만원에 구매할 수 있다면 여기서는 이 가격의 2배 이상인 6만 불, 즉 원화로 7,500만원을 주셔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중고차 판매가 계속 줄어들고 신차 판매는 확대되고 있는 상황인데, 주된 이유는 중고차를 한번 사용해본 이 나라 고객들은 과다한 중고차 유지비와 잦은 수리 비용 등으로 가격이 비싸더라도 새 차를 구매하겠다는 경향으로 자꾸 바뀌어가고 있으며, 지난 10년간 95%가 중고차였다면 지금은 70%로 줄어들어 약 30%가 신차로 향후 신차 시장의 미래는 밝다고 하겠습니다. 한국차 또한 이미 20년 전부터 현대, 기아, 쌍용, GM코리아 등이 들어와 자리를 잡고 있었으나 아직도 중고차 포함 3사 다 합쳐도 전체 판매량의 12%를 넘지 못하고 있으며, 이마저도 버스, 봉고, 트럭 등 한국에서 20년이 넘은 고물 중고차 상용차들이 독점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그다지 돈이 되지 않으며, 신차 판매 또한 이 나라 가격 경쟁력에 밀려 캄보디아 시장에서 매우 힘겨워 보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경우로 일본 메이커들의 독식 속에 최근 들어 중국차들의 진출과 판매가 놀라우며 과거에 비해 저렴해진 가격과 한국차와 비슷한 모습과의 기능, 그리고 파격적인 가격 리베이트로 한국차 판매량을 곧 넘어설 것으로 보이며, 아직 한국조차도 진출하지 않은 전기차까지 등장, 맹렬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중국 전기차 BYD가 이곳에 판매 중인 한번 충전으로 300km를 달린다는 전기차 모델 E2의 경우 공식 가격이 28,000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한국의 현대 소형차 가솔린차인 베뉴의 공식 가격은 29,500불입니다. 앞으로 이 시장에서 누가 승리할 것인지는 안 봐도 비디오인 것 같습니다. 캄보디아의 차량 증가 속도가 매년 15% 이상이다 보니 프놈펜 도심과 국도, 주요 도로 교통체증이 문제가 되고 있으며 자동차 오염 문제도 날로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도로가 차량 증가 속도를 따라잡지 못하고 있다 보니 돈이 없는 정부에서도 뾰족한 대책이 없는 상황이며, 코로나 전 한때 전 세계로부터 다양한 원조를 해주겠다고 난리일 때 수도 프놈펜에 경전철 계획까지 세우기도 하였으나 경제성 문제로 최근에 취소되었으며, 대안으로 도심의 고가 다리 오버브릿지만 늘리고 있는데 근본적인 대책이 될 수 없으며, 그나마 수도 외곽에 처음으로 버스 종합터미널 건설 계획을 중국 업체에 의뢰해둔 상황입니다. 무슨 생각인지 이 나라 정부가 교통문제 해결책으로 2020년 도로법을 개정하며 도심 혼잡을 줄이고 사고 발생을 줄이겠다는 이유로 교통벌칙금을 3배 이상 인상하였습니다.
돈이 필요한 것이지 교통 혼잡이 해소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참고로 이번에 인상된 이 나라 벌칙금 수준을 보면 음주운전에 60불에서 최대 200불까지, 기간 만료된 등록 차량 및 운전면허증에 미화 30불, 무면허 운전에 300불, 안전벨트 미착용에 30불 등 다양한 벌칙금을 3배 이상씩 올려 길거리의 경찰들이 이제 삥 뜯는 골목 깡패가 되었습니다. 2019년 기준 캄보디아의 교통사고는 10,000여 건으로 13,700명이 부상과 2,000여 명이 사망자가 발생, 1일 평균 5.4명이 사망하였습니다. 세계 통계를 보면 인구 10만 명당 사망률은 23명으로 세계 순위에서 67번째로 사람이 많이 죽는 나라이고, 교통 사망자의 대부분은 오토바이 사고로 전체 사고의 80% 이상을 접하고 있습니다. 이들 사망자들 중 또 80%는 제대로 된 응급처치와 신속한 이송 혜택을 받지 못해 사망한 경우로 이 나라에서의 사상자의 10%만이 1시간 내에 병원에 도착하는 정도입니다. 캄보디아를 잘 모르는 분들은 캄보디아에서 도심 밖 밤운전은 거의 삼가하셔야 하며, 어쩔 수 없이 밤운전을 해야 한다면 시속 20km 이하의 최대한 저속으로 안전운행하셔야 하는데, 가장 큰 이유가 국도에는 가로등이 없고 도로 포장 불량으로 손상된 웅덩이가 많아 고속운전으로는 10중 8구 사고로 이어집니다. 경찰 음주 단속이 거의 없다 보니 도심에서 술에 취한 운전자들의 사고가 많고, 비포장 도로는 구글 지도에 비록 표시되어 있다 하더라도 가지 마시길 권합니다. 특히 우기철에는 거의 100%가 수령에 차가 빠져 혼자서는 해결할 재간이 없게 됩니다. 아직까지 차만 다니는 전용 고속도로는 아직 없습니다만 속력을 내고 싶어도 참으셔야 하고, 이곳 한국 교민들의 사망률 으뜸이 국도 교통사고로 보상금 이런 것 따위 없습니다. 이 나라 보험 가입률이 승용차 기준 50% 정도라 두 대 중 한 대는 보상 책임이 없으며 보험 처리가 비록 된다 하더라도 보험금이 턱없이 적습니다. 그냥 객사입니다. 따라서 캄보디아에서는 사고 예방을 위해 주의운전, 안전운전 뿐 아니라 특히 국도 등 장거리 운전 시에는 반드시 방호운전을 하셔야 합니다. 이곳에서도 아직 시기상조이긴 하나 전기차가 이미 소개되었으며 테슬라 매장부터 중국차까지 전기차 제조 생산업체들이 속속 캄보디아 시장을 진출하고 있습니다.
원래 기준 캄보디아의 전기차는 100대 정도이며 미미하나 내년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보이며 캄보디아 정부도 유엔 기후변화 기본협정에 따라 탄소 중립을 위해 장기 전략으로 2050년까지 앞으로 30년 동안 전체 차량의 40%를 전기차로 오토바이의 70%를 전기 원동기로 변경시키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향의 첫걸음으로 캄보디아는 이미 작년부터 전기차의 수입 관세를 기존 내연기관보다 50% 이하 낮추었으며 앞으로 한국처럼 전기차 구매 시 지원금 혜택까지 고려하겠다고 합니다만 일반 부가세 환급도 못해주는 나라가 지원금을 준비한다는 것은 어불성설로 들립니다. 그리고 정부는 칼텍스, 토탈 및 PTT와 같은 상업 주유소와 협업으로 EV 충전소를 설치할 계획이 있으며 올 연말까지 최소한 10개 이상의 전기차 급속 충전소를 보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캄보디아 자동차 산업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제 방송이 조금이나 도움이 되셨으면 하길 바라며 다음 주에는 이 나라 전자상거래와 택배 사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라는 대부분 오프라인 쇼핑과 유통으로 어느 정도 자리는 잡고 있으나 인터넷을 통한 온라인 쇼핑 전자상거래는 거의 전무하여 한국의 쿠팡과 같은 소비자들이 직접 다양한 취향의 제품을 입맛에 맞는 구매가 불가능한 상황인데 아직도 재래시장이나 대형 쇼핑몰에서 직접 방문해 구매하는 방식이다 보니 매우 힘든 상황입니다. 다행히 수도 프놈펜은 이러한 오프라인 공간에서도 모든 걸 갖추고 있는 편이나 지방은 소비자들이 현지 시장에서 구매할 수 있는 상품이 다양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원하는 제품을 하나를 구하기 위해서 프놈펜까지 와야 하는 수고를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캄보디아도 세상이 바뀌고 있습니다. 미국의 아마존이나 한국의 쿠팡 같은 종합 전자상거래 플랫폼이 나타나야 하는 시점이 되었으며 이와 더불어 택배 사업에 대해서도 함께 공부하고 현재와 미래를 조명해보자 합니다. 다음 주에도 캄보디아 인터넷 쇼핑이나 택배 사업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기대해 주시길 바라며 최선의 정보를 수집 정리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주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